Gesture preparing words to say and helping mental process. 뭐냐면 우리가 말할 때 이렇게 손짓 발짓 할 때 있잖아. 그치? 그게 뭔가 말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게끔 하고 약간 요렇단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손짓을 하면서 머릿속으로 사고 과정도 있을 수도 있고 약간 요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When we realize we've said something in error, we pause to go back to correct it. We stop gesturing a couple of hundred milliseconds before we stop speaking. 우리가 깨달았을 때 있잖아. We have said something in error. 뭔가 실수로 무언가를 말했다라고 깨달을 때 있잖아. 아, 이건 말하면 안 되는데. 이건 잘못 말했다. 이럴 때 있잖아요, 사람이. 그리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Pause, 멈추죠. To go back, 돌아가기 위해서. To correct it, 그 실수잖아요, error. 그 실수를 correct, 고치기 위해서 돌아가기 위해 잠깐 멈추죠. 그랬을 때 우리는 stop gesturing, stop ing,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니까 뭔가 손짓 하던 걸 다 멈춘다? A couple of hundred millisecond. 그러면 millisecond가 0.001초니까 정말 짧은 시간 동안 손짓하는 거 딱 멈추거든. 우리가 말하는 걸 멈추기 전에. 이해갔어? 손짓이 먼저 멈추고 그 다음 말이 끝나는 거야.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말이 먼저 끝나고 손짓이 멈추는 게 아니라 말하다가 갑자기 이러잖아. 우리 어? 이러잖아. 말을 하고 있지만 손 동작이 멈춘다거나 이럴 수 있잖아. 머리 생각하고 있으면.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걸 멈추기 전에 수백 millisecond 전에 손짓을 다 멈춘다는 거야. Such sequences suggest the startling notion that notion하고 that하고 동격입니다. That 접속사라서 뒷문장 완벽할 겁니다. 그러한 sequences가 순서입니다. 손짓에 멈추는 그거 이후에 말을 멈추는 그 순서. 그러니까 손짓이 먼저 멈췄고 그 다음에 말이 멈추는 이 그러한 순서는 제안하는 게 되게 startling, 놀라게 하는 개념을 제안했는데 that 이하야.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 손은 안다. What we are going to say. 우리가 무엇을 말할지 알아. what이 여기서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로 간접 의문문 의주동 순서가 나왔죠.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 우리가 뭘 말할지 우리 손은 다 알고 있다는 그 개념을 제안하는 거지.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이 하기 전에. 이거죠? 자, do 별표 쳐볼까요? 대동사입니다. 아, 안 됩니다. no를 받았거든요. 우리 의식적인 마음이, 우리 정신이 뭘 말할지를 알기 전에 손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 손짓이 알았으니까 내가 뭘 말할지 아니까 일단 끝이고 그 다음 말이 끝났겠죠. 그래서 우리가 뭘 말할지를 이미 손은 알고 있다. 뭐 하기 전에? 의식적인 마음이 알기 전에. 사실상 this is often the case. 이건 사실입니다. Be the case가 this is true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사실인 게 손짓이라는 건 정신적으로 prime a word 별표 칠까요? 숙어입니다. 단어를 준비하다. 미리 알려주다, 준비시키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손짓은 단어를 미리 정신적으로 단어를 미리 준비시키는 거야. So that 그래서 the right term comes to our lips. 그래서 손짓이 단어를 미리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올바른 용어가 우리 얼로와 입술에 도달하는 거죠. 이해가시죠? 왜 니네 앞에서 연사들 있잖아. 이렇게 막 말하는 사람들 보면 선생님도 지금 손짓하고 있잖아. 내가 무슨 말 할지 이미 알고 있어. 그래서 손짓이 먼저 나가고 그다음 말이 나오잖아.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원래 사회 통념은 어때? 생각하고 나서 말할 때 손짓할 것 같잖아. 손짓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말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순서 자체가. 그래서 올바른 용어가 입술에 온다는 거죠. 손짓이 단어를 미리 준비시키고 그 다음 그 단어가 입술에 닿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are prevented from gesturing. 사람들은 뭐 한다? 만약에 are prevented 막아줘. 방해를 딱 받는 거야. Prevent A from ing가 A가 B 하는 거 막다, 방해하다잖아. 근데 사람들이 수동태니까 are prevented from 뭐뭐 하는 게 막아졌어. gesturing 손짓하는 게 딱 막아졌어. 니네 노래할 때도 R&B 가서 손 딱 잡아봐. 이렇게 막 묶어놔봐. 노래하는데. 노래가 잘 될까? 안 됩니다. 신기하게도. 손으로 막 이렇게 음 잡으면서 막 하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할 때 만약에 손을 이렇게 탁 이렇게 묶거나 그럼 they talk less fluently. 걔네는 덜 유창하게 말한다는 거죠. 왜냐면 그들의 말하기가 becomes halting. Halt가 원래 멈추다거든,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막 자꾸 멈춰져. 더듬더듬해진다는 거야. Becomes halting because their hands are no longer able to supply them with the next word or the and the next. 너무 신기하다. 손이 이렇게 딱 멈추면, 제스처 하는 거 멈춰지면 말하기가 더듬더듬 거려지는 이유는 손이 더 이상 be able to 할 수 없거든. Supply 제공해 줄 수 없거든. Supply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죠. A 그들한테 뭘 제공할 수 없니? 그 다음의 단어. 그리고 그 다음의 단어를 손이 미리 제공하는데 그 제공을 못하니까 말이 떠듬떠듬한 거죠. 신기하네. Not being able to gesture has other deleterious effect. Without gesture to help our mental processes along. 일단 동명사 주어라서 it으로 받을 수 있잖아요. 가주어 it. 그러니까 단수 동사에서 has 나왔고요. 제스처를 할 수 없는 거, 손짓 발짓을 할 수 없는 건 다른 어떤 해로운 deleterious 어떤 해로운 효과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other 뒤에 복수니까 effect s 붙었고요. 제스처 못하면 말을 떠듬떠듬 했어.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해로운 효과들이 있대. 예를 들면 without gesture to help 도와줄 수 있는 제스처가 없다면 뭘 도와주는데?
그 우리 정신적인 과정들을 along 내내 도와준, 우리 정신적인 과정들이 잘 돌아갈 수 있게끔 내내 도와줄 수 있는 제스처가 없으면 우리는 기억합니다. Less useful information, 덜 유용한 정보를 기억하는 거지. 그리고 we solve problem less well, 문제를 덜 잘 풀어. 이해가니? 여기서 well 잘 봐놔야 돼. well인 이유는요, 앞에 solve라는 동사 꾸몄기 때문에 부사여야 됩니다. 덜 잘 해결하고 we are less able to explain our thinking. 그리고 우리는 덜 설명해. 덜 설명할 수 있어. 우리 사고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사고 그 설명도 잘 못한다는 거죠. 손이 없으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far from tagging along as speech's clumsy companion, gesture represent the leading edge of our thought. 여기가 주제 문장이네요. 네모칸 쳐볼까요? 너무 중요하네. 그래서 여기가 빈칸 출제가 됐던 거네. 딱 봐도. 자, far from ing 별표. 뭐뭐랑 거리가 먼 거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이 아니고 뭐 하는 게 아닌데요. From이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인 tagging이 나왔고 그 니네 태그 하잖아. 인스타 할 때. 그죠? 태그가 원래 뭔데요? 택 붙어 있잖아. 옷에도. 그죠? Tag along이 무슨 뜻인데요? 뒤따라가는 거죠. 뒤에 택처럼 붙어갖고 뒤따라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스피치 말하는 거에 clumsy 엄청 서툴거나 어색한 companion 어떤 동반자나 친구로서 함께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어떤 걸 얘기하는 거야? 이게 제스처가 옆에서 말을 하는데 그걸 도와주려고 제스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제스처라는 거는 몸짓이라는 거 나타내는 거야. 선도적인 위치를 나타내는 거죠. 우리 생각에. 이게 무슨 말 하는 거야? 우리 생각의 선도적인 위치라는 거 뭐야? 제스처가 먼저라고. 순서로 봤을 때. 다른 말로 하면 precede라는 단어 쓰면 돼. precede가 선행하다잖아. 그러니까 우리 제스처가 precede 하는 거지. 뭐에 precede?
생각.
생각이나 speech. 말보다 선행했잖아. 그죠? 그럼 뒤로 넘겨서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답이 몇 번이라고요? 2번입니다. 위치 자체가 우리의 생각에 선도하는 그 위치를 나타냅니다. 그냥 얘가 주제문이죠, 얘는. 그죠?